안녕하세요. 정원선 수산나입니다. 기도를 부탁해 우리 모두 함께 기도 바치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양창우 요셉 신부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재수요일이죠. 재수요일과 함께 사순시기도 시작됐는데요. 사순시기는 주님의 수난과 죽음을 묵상하며 영광스러운 부활대축일을 잘 준비하는 시기죠. 보속과 정화의 시기니만큼 차분하게 나를 돌아보면서 은혜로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신부님, 이 사순 시기가 되면은 절주나 금연 이런 결심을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는 게 좋을까요?
네. 그렇게 절주하고 <laughs> 금연하고 이런 것들 너무너무 이렇게 도움이 많이 되는 거죠.
네.
사실은 그런 것들이 우리가 보속하는 거고 예수님의 고통에 항해 동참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런 걸 통해서 나타나는데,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우리가 꾸준히 기도하는 거겠죠.
네. 네.
특별히 묵주기도, 고통의 신비를 묵상하고 또 우리 십자가의 길, 십자가를 통해서 수난받는 예수님, 그리고 정말 그 고통 속에 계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그런 고통 속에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절주도 하고 뭔가를 하면서 보속의 삶, 그리고 그 삶의 모습으로 우리가 가난한 사람, 고통받는 사람, 실제적으로 가난한 사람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뭔가를 할 수 있었으면 더욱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신부님. 행복한 절주, 행복한 금연, 행복한 보속의 시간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신부님의 오늘의 기도와 함께 이 시간 문을 열 텐데요. 어떤 기도 바칠까요?
예, 우리는 오늘의 기도는 우리 모두 사순시간 동안 자선과 그리고 기도를 실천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네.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자비하시고 인자하신 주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고통받는 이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 오늘 제 수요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자선과 기도를 실제적으로 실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며 축복하여 주소서. 특별히 이 사순시기에 주님의 수난을 묵상하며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이웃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기도와 자선을 통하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사순시기를 의미 있고 소중하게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자비하신 예수님, 또한 전 세계 곳곳에서 전쟁과 기아로 고통을 겪는 모든 곳에서 평화가 강물처럼 넘쳐흐를 수 있도록 우리의 보속과 우리가 드리는 사순시기의 모든 기도와 자선을 받아주소서. 이 모든 기도 태없으신 성모님께 온전히 전구를 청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기도를 부탁해는 신부님과 수녀님께서 직접 상담과 기도를 해드리고 또 말씀으로 위로받았던 체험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상담을 통해서 위로받고 싶거나 기도 청하실 분들은 전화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용하실 전화번호는 지역번호 02-2273-1053, 2273-1053번입니다. 안내 멘트가 끝난 후에 녹음하듯이 간단히 기도 사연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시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이 모두 자동으로 잘 녹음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사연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되는 유료 문자 메시지 샵 5002로도 계속해서 사연 기다립니다. 우리 교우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 참여 바라겠습니다. 이제 기도 사연 주신 분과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옥자 안젤라 자매님 연결돼 있습니다. 자매님 안녕하세요.
네, 자매님 안녕하세요.
네, 자매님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네, 안녕하세요.
자매스님 반갑습니다.
자매님, 네,
안젤라 자매님.
<laughs> 네, 자매님.
감사합니다. 네,
양창우 요셉 신부님 나와주셨고요. 자매님 말씀 잘 들어주실 거예요.
네. 아유, 제가 말씀드릴 게 많아가 걱정이네.
아이고, 그러세요. 네.
천천히 하고 싶은 말 다 하시면 좋지요. 뭐.
네, 네, 잘 듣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떤 말씀이 그렇게 많으세요?
네, <laughs> 당연히, 당연히 많습니다.
<laughs> 네, 네.
제가 그때 몇 월 달이지? 9월 달에 내가 손을 다쳐갖고 내가 10월 6일 날이 상담 신청했다 10월 23일 날이 제가 기도가 방영됐거든요.
네, 네, 네.
됐는데 바로 제가 수술하는 날이 제가 허리 협착증 수술을 했는데 좀 큰 수술을 했어요.
아, 네. 아, 자매님 기억나요.
제가, 예, 나시죠.
네, 수술하시는 날 연결됐었죠? 네, 맞아요.
예. 그래야 제가 아침에 7시에 들어갔다 8시부터 밤 6시까지, 6시에 나왔어요.
아이고, 예, 예.
10시간 반 만에 10시간 반 만에 나왔는데 재수술을 했죠. 그래, 그날은 저 수술밖에 못했다 하더라고요.
아.
그러는데 너무 큰 수술을 해가지고 제가 좀 많이 좀 힘들었어요.
네, 네.
힘들어가 퇴원도 못하고 계속 병원에 좀 한참 있었습니다.
아이고. 아.
있었는데 빨리 뛰어와서 이제 몸조리하고 두 달 만에 이제 안산 저희들 집에 왔어요.
네.
왔는데 아직까지 지금 많은 트라우마에 좀 많이 시달려가 잠을 지금 3개월 넘었는데 잠을 못 자고 그냥 있어요.
아, 네.
수면제를 먹어도 안 되고 아무것도 먹어도 안 되는 거예요.
네. 네네네.
약을 너무 독한 걸 써가 그런지 어쩐지. 예, 그거는 이제 첫 번째고요.
아이고.
이제 두 번째는 우리 신부님들, 여기 수녀님들, 저를 알고 있는 수녀님들 네 분이 그냥 너무 기도 열심히 해주시고, 또 저희 동생이 또 의정부 사는데 우리 실비아, 안나, 우리 친구 뭐 안젤라, 뭐 모니카, 뭐 헤레나 이런 모든 사람들이 기도를 54일 기도하고 너무 많이 해줘서요.
네. 음. 네.
저는 너무 그거 생각하고 너무 감사해서 눈물 나는 거예요.
음. 아이고, 네.
그래서 너무 지금도 너무 기도를 해주고 또 저희들 집에 내 방문해서 뭐 반찬 같은 게 다 방문해서 주고 어디 가면 내 데리고 다니고 이래갖고 너무 교우들이 너무 감사하고요.
아. 네.
그래서 감사 기도 청하고요.
네.
이제 또 우리 큰 문제가 있는데 우리 아들이 지금 입양해가 키우던 아들이 지금 미국 갔는 제가 지금 이제 한 33년 됐거든요.
네. 네.
얘가 지금 따져보니까 45살이더라고요.
네.
그런데 제가 20일 돼가지고 낳는 아기를 아는 지인이었었어요.
네. 음.
그런데 아기를 낳고 보니까 자궁 안에 암이 생겨가지고 수술을 하는데 아기를 맡길 데가 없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아기를 맡기는 사람을 좀 알선해달라 그래가지고 동네 사람을 말을 해줬더니 일주일 만에 아기가 울어서 안 된다 데리고 우리 집에 온 거예요.
음. 네.
그래야 그 아이를 아무 데도 맡길 데가 없어 제가 이제 맡아 당분간 키우게 돼 있었어요.
아.
그게 1년이 몇 달이 1년이 되고 1년, 2년, 3년 몇 년이 돼도 엄마가 찾아오지를 않는 거예요.
네. 음.
그래 이제 나중에 한 몇 년 만에 한 4, 5년 만에 전화가 왔는데 미국에 남편 찾으러 들어갔는데 남편을 못 찾고 자기가 미국 가서 살 길이 없어서 재혼을 했는데 아기를 놓고 재혼을 해가 산다는 거예요.
네. 어.
그래서 그 아이를 못 데려간다는 거예요.
네네. 아, 아이고.
그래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그 아이는 유치원도 보내고 학교도 보내야 되잖아요. 나이는 먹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 어쩔 수 없어가 저희들이 이제 호석에다 올렸어요. 올렸는 게 이제 제가 한 걔가 12살이 되니까 얘가 막 사춘기가 와가지고 너무 막 말썽을 일으키고 막 사고를 저지르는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성당에 제가 이제 하옥 본동에서 이제 영세를 받았는데 저는 김태구 신부님이라 계셨는데 그 신부님이 지금은 돌아가시고 안 계시는데 그 신부님이 이제 알선을 해줬어요.
네. 음. 음.
이제 딴 신부님을 외국 신부님을 한 30년 된 신부님을 소개받아가지고 이 아이를 갖다가 인천 덕적도에다가 우리 천주교 신자들이 하는 그런 코트 아동부 비슷한 그런 곳인데 거기 말을 해도 한 3개월 교육을 받아가지고 미국에 신부님한테, 흑인 신부님한테 입양을 보냈어요.
음. 네. 음.
입양을 보내는데 지금 그 아이가 지금 33년이 됐거든요.
네. 네.
45살이 12살에 갔으니까.
네, 네, 네.
그런데 제가 요번에 너무 많이 아프고 나서 보니까 아빠도 돌아가시고 또 내가 또 이렇게 많이 아프고 큰 수술하고 마음이 많이 약해졌는지 그 아이를 그냥 내가 살아생전에 꼭 한번 찾고 싶어요.
음. 아,
음.
꼭 찾고 싶고 만나고 싶고
그러세요.
음.
정말 지가 어렵게 살면은 내가 도울 수 있으면 도와주고 싶고 뭐 그 아이도 내가 결혼한 자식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마음으로 내 품은 자식이잖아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내가 너무 그 아이를 지금 갑자기 보고 싶어서 찾고 싶어가지고 누구든지 이 방송을 보면은 그 아이가 맨 처음에 미시칸인지 그러고 자기 엄마를 찾았어요.
네. 음.
미국에서. 자기 엄마를 찾았는데 엄마가 한국에 나와가지고 하도 아이 주소를 가르쳐달라 신부님 주소를 가르쳐 드렸어요.
아. 네.
가르쳐 드릴 때는 신부님이 전화가 오시고 또 저기가 연락이 왔는데 엄마가 한 두 번 찾아왔다 그래요.
네. 네.
그런데 그 엄마가 찾아다니고부터 연락이 딱 끊겨버렸어요.
음. 아, 친모를 만나고부터.
친엄마하고 연결이 되고부터 끊겨버렸어요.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나는 그게 그 아이가 어떻게 사는지 너무 궁금하고 해가지고 정말 저는 신부님한테 보낼 때는 정말로 신학 가서 사제가 되기를 원하고 내가 보냈거든요.
음.
영세를 받은 사람이라서.
음. 네, 네.
저는 86년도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 아이가 내가 살면은 앞으로 얼마 살까?
음.
10년, 15년.
네.
이 아이를 꼭 한번 만나보고 싶다. 어떻게 사는가.
아, 네.
내가 궁금해서 그 아이를 꼭 찾고 싶어가지고 지금 이 방송에다가 진짜 더 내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아유, 예.
네, 지금 그 엄마는 텍사스에 살고 엄마 이름은 김자이고 그 엄마가 텍사스에 산다고 그러더라고요.
잘하셨습니다. 네.
물어보니까. 그리고 아이는 그때 미시간에 있는가 그랬는데 그 데리고 갔는 신부님이 안면 마비가 와갖고 신부직에서 신부직을 내려놓았다 소리가 왔어요.
아, 네.
그 뒤로부터 연락이 다 끊겨버렸다니까요. 엄마 만나고 신부님 그렇게 아프시고 그러고부터는.
음. <clears throat>
그러셨군요. 네네네. 아이고, 그 신부님하고 연락이 되고 그러면 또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신부님이 내가 무슨 수도원인지 그것도 그때 그 당시는 너무 초짜라서 그런 것도 모르고 내가 보냈거든요.
신부님이랑도 또 연락이 안 되시겠네요. 네네.
네.
그러셨군요.
보내가지고 아무것도 모르고 그래서 이제 주소하고 있는 걸 갖다가 지금 우리 딸이 지금 그 알아본다고 지금 변호사를 지금 선임해가지고 맡기긴 했대요.
음.
맡기기는 했는데 그 아이를 꼭 나는 어떻게 무엇을 통해서라도 그 아이를 꼭 정말 찾고 싶어.
네.
그래서 요즘에 제가 토비트 지금 4장하고 5장을 그걸 내가 들고 내가 기도합니다.
음.
네네네.
그렇죠.
토비아가 만난 그 라파엘 천사를 만나서 꼭 우리 아들을 꼭 한번 보고 내가 정말 살다가 죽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자매님 우리 신부님 말씀 좀 들어볼까요?
맞아요. 우리 자매님 마음이
네네네.
네.
공감이 돼요. 그래, 어릴 때 그렇게 가장 어렵고 힘들었을 때 우리 자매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정말 친자녀로 이렇게 받아들이고 그걸 이제 키우시고 다 하셨으니 얼마나 보고 싶으겠어요.
맞아요. 그렇죠.
예.
너무 보고 싶어요, 진짜.
네네.
저는 그 아이를 보내고 한 7개월 동안 노바 못 일어났었어요.
아유, 그러셨어요. 네네.
키우실 때 어땠어요? 그래, 잠깐 이야기.
너무 이뻤어요. 너무, 너무 이뻤어요.
어,
자다가도 들다보고 진짜 보면 빵긋빵긋 웃고 막 걸어다니고 말썽을 부려도 그거 밉지 않고 너무 이뻐가지고 우리 시집 안 간 우리 동생들 사촌 언니가 와서 그 아이 키우는데 3년 있어줬고 우리 여동생이 또 한 3년 있어줬고 계속 그래 사람들 그냥 데려다 놓고 막 키웠어요.
<gasps> 그러셨어요.
그 아이를 갖다가.
아유, 그러셨군요. 온 가족이, 네.
가족이,
이제 온 가족이 다 매달렸죠. 그 아이 키우는데.
맞아요.
음,
아유, 그렇죠.
그래서 너무 보고 싶어요.
어머님, 이게 아이를 낳은 친모께도 사정이 있었겠지만,
예, 예.
음,
그래도 한 여인은 자기가 낳은 아이를 버렸고, 또 한 여인은 배 아파 낳지도 않은 아이를 이렇게 거두어서 잘 키웠습니다. 자매님 정말 좋은 일 너무 많이 하셨어요.
아니에요. 제가 끝까지 못 키워준 게 그게 너무 내가 지금 너무 미안하지요. 너무 미안한데 아이가 학교 가면은 너무 놀림을 받아가 애가 스트레스 받아 못 사는 거예요.
아이고, 네.
그래서 너무 불쌍해가지고
어,
어쩔 수 없이.
신부님이 그 아이를 살리려면 본국을 보내야 된다.
그렇죠.
자매님 놔주라고.
그렇죠.
자매님이 데리고 있으면 제 도로 저 아이를 죽게 만든다고. 하도 그래서 진짜 정말 그걸 제가 몇 달을 진짜 기도원으로 다니면서 몇 달을 내가 금식 기도를 하면서 그 아이를 내가 결단해가 보냈거든요. 보냈는데 지금 생각하면 너무 마음이 아파요.
네.
마음이 아픈데 내가 정말로 요만큼이라도 아플 때 살아생전에 그 아이를 꼭 한번 내가 봤으면 좋겠어요.
그러셨어요.
어떻게 사는가.
네.
네, 네.
그래도 그때 당시에 우리 자매님께서 금식하고 기도하시고 식별하고 주님께 물어보고 하시면서 또 결정을 내리셨고 또 신부님들을 통해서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아마 그때 당시에 결정은 아주 지혜롭게
예.
그렇죠. 아이를 위해서.
아이를 위해서 지혜롭게 하셨던 것 같아요.
네, 네.
이야기 들어보니까.
내가요 기도원 다니면서 신부님 3년을 기도를 했어요.
아유.
3년을 내가 매달 9일 기도를 내가 금식하면서 하고 3일 금식하면서 하고 이랬어요.
그러니까
그랬는데 그 보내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아유, 네, 어머니.
제가 결단하기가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아유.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가슴 찢어지는 일이고 내가 막 심장이 무너지고
예.
그렇죠.
온몸이 갈기갈기 찢어지는 마음으로 그렇게 결정하셨을 텐데, 그러니까 지금 더 이제 세월이 지나니까 더 그리워지시는 거죠.
네, 네.
소식도 듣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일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제 나이가 70이 넘으니까 그래 더 보고 싶고 그렇더라고요.
네.
만나보고 싶고.
아마 이 방송이 우리 이제 평화 방송이 이제 미국에서도 나가고 전 세계에 나가고 유튜브로도 나가고 하니까
그렇죠.
아, 그래요? 그러면 너무 잘 됐네요, 그러면은.
그래서 주변에서이라든가 아마 이제 이 신부님 이름도 나갔고 하니까 아시는 분들이 이렇게 소식을 전해주면
네.
아, 꼭 누가 전해줬으면 좋겠어요.
저희들이 또
나는 내 나팔 천사를 청합니다. 천사님, 우리 아들 찾는데 정말로 일조가 되어서 어차피 저를 좀 도와주세요. 우리 아들 한번 볼 수 있게 도와달라고 지금.
네, 어머님. 예.
그리고 신부님, 저희 또 청학계인데 우리 딸이 지금 성당에서 봉사하다가 구역에서 하다가 몸이 아파서 한 3일 병원에 입원했는데 그 구역장님한테 큰 상처를 받았대요.
네. 네.
자기는 잘 모르는데. 그래 아이가 성당에 가서 성체를 안 모시고 성당에도 열심히 안 나가고 그냥 그 주변에 그냥 용인 사는데 주변에 이제 그 성지 같은 데 다니면서 같이 저를 데리고 가요. 데리고 가면은 같이 미사에 참여하는데 성체를 안 모신단 말입니다. 그래서 너무 속이 상한 거예요. 그게 지금 교무금도 잘 내고 다 성당에 하는 건 다 합니다.
네.
다 하는데 단지 그냥 성체를 안 모시는 거예요.
그래, 맞아요. 어머니께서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우시겠어요. 그래도 내가 들어보니까 따님도 마음의 가책을 느끼니까,
너무 속이 상해요. 그게 또. 네네.
네, 네.
가책을 느끼고 본인의 신앙생활 안에서 뭔가가 마음에 불편한 것이 있으니까 주님께 미안한 마음 때문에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는 그래도 계속해서 주님을 찾고 갈망하고 그렇게 성지를 찾아다니고 미사에 참여하는 거 보면은 믿음은 깊은 거예요.
네, 네.
믿음은 깊으니까.
요번에도 가서 보니까요.
네.
예.
나 몰래 밤에 자면서 묵주기도를 하더라고요.
아유, 네.
묵주기도까지 하는데 왜 성체를 안 모시는 그거죠. 제가 너무 속이 상해서 아주 미치겠어요. 그냥.
네, 그 답답한 마음 지금부터 우리 주님께 다 맡겨드리며 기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자매님.
예, 감사합니다.
우리 자매님 사랑이 굉장히 많은 분이세요. 그래서 또 기도 바칠 일들도 많습니다.
아닙니다.
지금부터 우리 양창우 신부님 그리고 이 방송 함께 하시는 모든 교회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자매님과 또 가족분들 위해서 기도 바치겠습니다. 전화 끊지 마시고 함께 기도 바쳐주시고요.
네, 네, 네.
네, 기도 후에 끝인사 나누도록 할게요, 자매님. 네, 기도 바치겠습니다.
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좋으신 예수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주님께서 창조하시고 이 땅에 보내주신 사랑 가득한 김옥자 안젤라 자매를 이렇게 알게 해주시고 이렇게 함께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젤라 자매님이 가진 그 선한 마음은 주님께서 주신 마음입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젤라 자매께서 겪었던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그 많은 사랑과 은총에 안젤라 자매가 감사하고 싶어 합니다. 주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그 어렵고 힘든 육체적인 아픔과 고통 속에서도 그 긴 오랜 시간 동안 수술대에서 수술하는 가운데서도 이렇게 오늘 전화사연을 표현할 수 있고 전화사연을 할 수 있을 만큼 건강을 회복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주님께서 계속해서 우리 안젤라 자매를 축복해 주시어 그 병든 육신을 고쳐주시고 또 마음의 병든 마음 동안 마음속에 있는 입양된 그 자녀를 통해서 겪었던 죄책감과 마음속 깊은 곳에 가지고 있는 그 상처와 아픔들을 오늘 이 순간 주님 당신의 성령의 능력으로 치유시켜 주시고 자유롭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예수님, 그 먼 곳에서 우리 그 안젤라 자매님이 정말 소식을 듣고 싶어 합니다. 그 입양된 그 안젤라 자매의 자녀를 다시 한번 만나게 해주시고 소식을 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그 자녀를 축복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그가 하는 일마다 복을 가득히 내려주시고 그가 지금 어려움과 힘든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주님께서 그를 업고 가시어 그 어려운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고 그 하는 일마다 복을 가득히 내려주시고 믿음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또한 당신께 간절히 청하오니 그 친모의 마음 또한 축복해 주십시오. 친모 또한 그 자녀를 떠나보낸 그 마음속 깊은 곳에 갖고 있는 죄책감과 마음의 슬픔 또한 간직하고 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축복해 주시어 그의 마음까지도 헤아려 주시고 어루만져 주십시오. 그리고 예수님, 당신께서 정말 사랑하시는 우리 안젤라 자매님의 딸을 축복해 주십시오. 그 딸 또한 정말 믿음이 있는 딸입니다. 주님, 당신이 소중히 여기는 딸입니다. 그 딸의 상처받은 마음, 봉사하면서 상처받은 그 마음을 치유시켜 주시고 다시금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관계성을 회복시켜 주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좋으신 어머니께 온전히 의탁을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
아멘.
아멘.
신부님, 우리 그 아들 이름이 김유철 다니엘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김유철 다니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매님 감사합니다.
네. 자매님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자매님.
자매님, 우리 아들 김유철 다니엘 꼭 좀 방송해 주세요. 김유철 다니엘이라고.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예, 또 친어머니 잘 만나서 생활하고 있다고 하니까 조금 이 시름 놓으시고요.
감사합니다.
걱정 놓으시고요. 네.
친어머니가 굉장히 어렵다 그러더라고요.
아, 예.
못 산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더 마음이 아프죠.
네. 네, 하루빨리 이 아드님 만날 수 있기를 저희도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매님 오늘 예, 감사합니다.
꼭 이름 적어서 꼭 좀 방송해 주세요. 네,
네,
네.
찾을 줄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도를 부탁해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지역번호 02-2273-1053 또는 100원의 유료 문자 메시지 샵 5002번입니다. 교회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 참여 바라겠습니다. 박순자 만나자매님의 기도입니다. 찬미예수님, 신부님 안녕하세요. 10년 전 폐암으로 남편을 하늘나라로 보낸 뒤 생계를 위해 장애인 활동보호사로 일하던 중 사고로 왼쪽 어깨 인대가 파열됐습니다. 수술 날짜를 잡아놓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뇌경색이 찾아왔습니다. 뇌경색 약을 끊으면 다시 재발할 수 있다고 해 3개월 동안 약을 끊지 못하는 상황인데요. 진통제로 어깨 통증을 견디며 주일미사 참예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울증과 불면증 약을 먹으며 버티고 있지만 가톨릭 평화방송 미사도 보고 성경 필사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3월 4일로 예정된 어깨 수술 잘 받고 뇌경색도 재발되지 않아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신자 되도록 기도해 주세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신부님.
예, 그래요. 안나 자매님 대단하십니다.
네.
그렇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굳건하게 신앙생활 하시고 정말 성경 필사하시면서 하나님 안에 머물려고 엄청 노력하시잖아요. 그런 것들이 은총입니다.
네네.
그 하나님의 은총에 의해서 주어지니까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기적의 주님, 당신의 딸 박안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어 주님께서 의사 선생님들을 통하여 그의 병을 고쳐주시고 또한 우울증과 불면증까지 완전히 치유시켜 주시고 그 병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주소서. 이 모든 기도 태어쓰신 성모 성심께 온전히 의탁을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네, 박순점 안나자매님의 기도에 함께했고요. 이제 짧게 주신 사연의 화살기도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영호 글라라님의 기도입니다. 췌장과 담낭 쪽이 많이 안 좋아 치료 중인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치유의 예수님, 챙호 클라라 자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어 췌장과 담낭 쪽에 있는 모든 병들을 깨끗이 치유시켜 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 0154님의 기도입니다. 게임 중독과 우울증으로 정상적인 생활이 어려운 황지환 베드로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좋으신 예수님, 우리 베드로 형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게임 중독과 우울증으로 고통 속에서 어둠 속에서 헤매는 베드로 형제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어 그의 마음에 새로운 활기를 주시고 생기를 불어주시고 모든 중독과 그리고 우울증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이제 신부님께서 말씀 선물 주시는 시간인데요. 어떤 말씀일까요?
예, 오늘 마태복음 21장 22절의 말씀입니다.
네.
그리고 너희가 기도할 때 믿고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받을 것이다.
아멘.
그리고 너희가 기도할 때 믿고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받을 것이다.
네, 신부님 그런 믿음 가득한 하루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과 기도 바쳐주신 양창우 요셉 신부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 이 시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